안녕하세요. 이번 고객님은 쇄골 밑에 길이에서 방문을 하셨는데요. 어, 짧은 머리는 아니지만 지금보다 좀 더 길고 끝이 가벼운 스타일을 원한다고 하셔갖고 어, 십육 인치 기본 길이 반팩만 붙임머리 시술하시기로 결정을 하셨습니다. 어, 붙임머리 후에 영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렇게 붙임머리가 완성이 되었는데요. 어, 길이는 십육 인치고 어, 붙임머리 양은 반팩 시술하셨고요. 어, 좀 자연스럽고 끝이 가벼운 스타일처럼 허쉬컷 느낌이 나는 스타일이 완성되셨습니다. 어, 이렇게 붙임머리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상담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베스트 붙임머리는 전체 길이 붙임머리뿐 아니라 부분적으로도 가능하고 숱이 적어서 소량 붙임머리도 가능하며 앞머리와 포인트 칼라 붙임머리도 가능하오니 편하게 언제든지 상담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